그림책 심리 코칭을 통해서 사실 그림책이라는 매체를 사용하기 시작한 거는 사람들에게 마음에 대해서 나를 찾아가는 여정에 대해서 안내하고 싶었는데 사람들이 별로 관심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림책 얘기를 했더니 관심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림책은 어떻게 보면은 마음을 알아가고 자기 자신을 알아가는 그 여정에서 제가 아, 당신들은 그림책을 좋아하는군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림책에 이렇게 포장을 해가지고 나를 찾는 여정을 안내하고 싶어서 만든 여정이 시작이 그림책 심리코칭 지도사 과정이었어요. 근데 이제 그림책이라는 매체를 제 인생에 다시 들여놓고 그리고 이제 그것들을 활용하는 과정에서 아, 그림책만 해도 사실 그림책만 계속 보고 그림책을 쓰고 그림책을 그리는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면서 좋은 그림책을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이 저한테는 몇 해 전부터 많았고, 그래서 이제 그 작업들을 좀 본격적으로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없지 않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만 해서는 될까? 이래가지고 또 마음성장학교의 그 다른 프로그램들에 대해서 포기하지 못해서 마음성장학교를 통해서 이제 코치로 양성하고 또 코치가 되는 그런 과정들에 대해서도 계속 이제 공부도 하고 또 프로그램을 만들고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들도 한 주 동안 프로그램 만드느라고 힘드셨는데 저도 <laughs> 계속 마음성장학교 그 코치 프로그램을 지금 만드느라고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여정을 통해서 이제 그림책도 배우고 명상, 그리고 또 코칭, 또 심리, 미술치료 뭐 이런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융합되어 있는 프로그램을 경험했는데요. 결국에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제가 이야기하고 싶었던 거는 나, 그리고 함께하는 너, 그리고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이 세상 안에서의 그 존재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많은 이제 현장에서 이미 좋은 교육을 하고 있는, 그리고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훌륭한 선생님들과 제가 여정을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는 저한테 굉장히 특별하고 아주 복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영향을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미 좋은 교육을 하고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면 이미 이렇게 좋은 교육을 하고 있는 분들에게 내가 줄 수 있는 건 뭘까? 제가 줄 수 있는 거는 그래서 아주 디테일이 있는 어떤 그런 활동 위주의 교육을 하지 않는 것도 바로 이미 선생님들이 가지고 있는 그 디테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원론적이고 포괄적인 이야기들로 맞는 이야기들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결국 우리가 계속해서 끝까지 가지고 가야 될 것은 이런 것들, 그림책, 명상, 코칭, 심리, 미술치료의 어떤 기법들, 이런 것들은 그때그때 계속 새로운 것들이 나올 것이고 언제든지 새로 이렇게 배워서 쓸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계속 끝까지 중심으로 갖고 있어야 될 것은 무엇일까? 내가 왜 이 일을 하는가? 이 일을 통해서 도대체 무엇을 하고자 하는가? 그것은 결국 나라는 사람이 이 세상에 온전하게 존재하고 그리고 나와 더불어 만나는 그 누군가 한 사람 한 사람 그 타인들, 그들에게 어떤 사람으로 어떤 영향을 주면서 어떤 관계를 맺을 것인가, 그리고 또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 내가 어떤 사람으로 어떻게 존재하며 이 세상을 어떤 세상으로 만들 것인가 라는 것에 대한 질문을 계속 하시면서 나가시다 보면은 내 프로그램이 좋은가 나쁜가, 이것이 옳은가 그른가, 이런 질문을 하지 않게 되실 거예요. 내가 무엇을 하든지 내 마음 안에 중심 안에 내가 사람에 대해서 생각하고 나를 만나는 사람들에 대해서 그게 진심이고 진실이라면 그 형태가 어떻게 되든 별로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들을 얘기하고 싶었어요. 그 여정 속에서 뭔가 더 따뜻함을 원했을 수도 있고 선생님들이, 또는 뭔가 더 부드러운 방식의 어떤 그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요렇게 만들어서 요렇게 쓰세요 하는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어떤 교육을 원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제 그 부분은 스스로 배울 수 있는 것이고 언제든지 변형할 수 있는 거예요. 삶에도 마찬가지로 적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삶에서 이것을 해야 할까 저것을 해야 할까 이렇게 해야 할까 저렇게 해야 할 때 그 내 마음 중심에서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가치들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생각하시고 그 방향을 중심을 딱 잡고 밀고 나가신다면 그것이 보여지는 그 형식적인 부분에서는 아무렇게나 해도 상관이 없다. 그거를 이제 저를 보고 배우셨으면 했어요. 제가 하는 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아, 저 선생님 저렇게도 하는데 이렇게 나오는구나. 어쨌든 <laughs> 여러분들이 다 해내서 우리는 좋은 열매를 계속해서 거둘 거예요.